잘 잤어, 우리 가지? 응? 이리 와. 응, 그래. 응. 응. 아유, 거기 쿵했어. 아유, 좋아. 응, 할미 쓰담 해줄게. 요거 뿅 하고. 아이고, 우리 가지 얼굴 한번 보자. 응. 뿅. 지금까지 쓰담 해주다가. 어, 어, 어. 응. 요렇게 이제 쓰담 다 정리되고 토닥토닥도 좀 하고 그러다가 제가 이제 일어나서 이렇게 엉덩이 쪽이든 등 쪽이든 아무 데고 요렇게 토닥토닥 좀 해줘도 가지는 참 좋아해요. 근데 한참 동안 해줘야 돼요. 음. 가지 소리 아까는 엄청 컸어요. 음. 지금 가지 토닥토닥 하면서 밖을 내다 보니까 이렇게 눈발이 약하게 흩날리고 있네요. 또 눈이 올 건가 봐요. <laughs> 눈이 막 날아다니고 있네, 가지. 응? 눈이 또 올 것 같아. <laughs> 아이고. 꼬리, 가지 꼬리. 아이고, 우리 가지. 응, 할미 손 여기 있어. 응, 아이고, 좋아. 이렇게 누워가지고.
<laughs> 우리 가지 지금 여기서 쓰담 토닥 받다가 회전의자로 갔어요. 지금 막 들어갔는데 저희 눈발 흩날리는 거 보이시나요? 아까보다 좀 굵어졌네요. 많이 내리려나 오늘도. 가지 그럼 거기서 쉬고 있어. 꼬리 귀엽게 살랑살랑 해주고 있네 우리 가지씨. 가지 쉼표. 응, 그렇지. 예뻐. 뿅. 가지 좀 보세요. 가지가 요즘 저기 올라가서 저렇게 어머 <laughs> 저렇게 다 뒤져요. 가지야 뭐 하는 거야? 맘마통 열으려고 그래? 맘마통을 왜 열어? 밑에 맘마 있는데. 응? <laughs> 가지 그거 안 돼. <laughs> 아, 할머니 쉬겠다고 그랬더니 못 쉬게 하고. 어. <laughs> 가지야. 누가 보면 할미가 너 굶기는 줄 알겠어. 응? 간식도 다 주고 그러는데 왜 그래? 요거는 일일 하루 먹을치 건식 사료. 어머, 어머, 어머. 담아놓는 거거든요. 저기서 이렇게 먹을 만큼 조금씩 덜어주거든요. 미리 다 꺼내놓으면 그 냄새 빠지고 이래서 가지가 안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먹을 만큼씩 하루에 몇 차례 한 세네 번에 나눠서 이렇게 주는데, 어, 요즘 며칠째 <laughs> 여기 올라와서 저렇게. 가지야 왜 그래?
오늘도 간식 미니트릿 다섯 알 먹었지. 또 그거 이면수 동결건조 스틱 그거 한 개. 그리고 바비보약 뭐지? 가지 그거 뭐지? <laughs> 그거 한 개. 그렇게 하루치 다 먹었어, 세 번이. 어. 간식 그렇게 세 차례나 먹었는데 더 먹으면은 안 되지. 그 간식 그게 조금 주는 게 아니야, 가지야. 많이 먹으면은 또 맘마를 조금밖에 안 먹더라고요. 어, 눈 더, 아까보다 더 많이 와, 가지. 여기선 잘 안 보이네. 응. 응, 내려가자. 이제 좀 뛰어놀아. 할미가 또 쥐돌이랑 다 꺼내놨어. 할미 뿅 할게. 내려와서 놀자. 뿅. 왜? 왜 아웅거려? 응. 그 자꾸 간식만 먹어버릇하면 안 돼, 가지야. 그 활동량이 많아야지. 응? 잠자는 것도 뭐 에너지 소비가 되긴 하지만 그래도 뛰어놀면서 맘마도 먹고 그래야지. 맘마도 저거 봐 있잖아. 옳지. 아이고, 잘 생각했어. 아이고, 착하다. 맛나게 드셔. 맛있게 드셨어? 응, 잘했어. 가지 잘했어. 응, 왜? 응?
또 가지 그럼 거기서 쉼표해. 저 가지방은 확실히 빗질하고 간식 원하는 건데 빗질은 해줬어요. 오전에 해줬으니까 안 해도 되고 간식도 세 차례나 먹여서 진짜 정 원하면은 좀 더 있다가 한 번 줘야지 안 돼. 가지야. 응. 그냥 거기서 좀 앉아있다가 나와. 뿅. 가지야. 가지방에서 계속 앙앵거리다가 나왔어요. 어, 어, 왜? 응? 가지야, 왜, 왜, 왜? 할미가 어떻게 해줄까? 응? 우리 가지. <laughs> 화장실 다녀올래? 가지 그럼 여기서 바람 쐬고 있어. 바깥 구경 좀 해. <laughs> 어떻게 하라고? 응? 여기서 어떻게 하라고? 아유, 했어? 에이, 예뻐 죽겠어. 응? 가지 뭘 해도 예뻐.
<laughs> 응? 너도 안 되는 건 알고 있지? 그래, 맘마 먹어. 미안해. 지금 우리 가지 이렇게 토닥여 주다가 보니까 밖에 하늘 색깔이 또 너무 <laughs> 예쁜 거예요. 이게 예쁜지 안 예쁜지 뭐 보는 사람 관점에서 다 다른데 제 눈에는 예뻐 보여가지고. <laughs> 아이, 우리 가지 가지 코 좀 한번 볼까? 촉촉한 코? 콧구멍. <laughs> 좀 전에는 요 오른쪽 뒷다리 할미 요거 팔걸이 겨드랑이 쪽 거기다가 하나, 어깨 쪽 거기다 하나 올려놓고 그리고 이렇게 토닥토닥을 받았어요. 응. 또 꼬리 파르르 파르르. 가지 초저녁 잠 자야 될 시간이라서 잠투 좀 하느라고 식탁에 올라가서 앵앵거린 것 같아요. 내려와서 맘마 좀 먹더니 그 쥐돌이, 쥐돌이랑 전구공 또 저 밑에다가 스툴 밑에다 놓아놓고서는 이제 와서 눕더라고요. 그래서 쓰담 해줬더니 좋아가지고 아! <laughs> 가지 여기서 자. 할미가 좀 같이 있어줘야 돼. 그러다 좀 잠들 것 같으면 할미도 저녁 준비해야지. 우리 가지 이제 잠들었어요. 응. 응. 가지 자. 괜찮아?
응, 거기서 자고 싶어. 옳지. 가지 잘 자. 우리 가지 이렇게 자세 바꿔가지고 초저녁 잠 자는 거예요. 가지 잘 자.